여러분 안녕하세요, 미리입니다. 오늘 제가 어떤 남자랑 사귀게 되었는데요. 그 사귀는 1일차 1일인데요. 1일인데 사랑, 이거 처음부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좀 어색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일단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사귀시는분, 재현님 안녕하세요. 유재현님, 제가 먼저 반신 걸어도 될까요? 제가 먼저 반모 걸어도 될까요? 네, 나 심야얌 잘 부탁해. 잘 부탁해. 우와, 무너졌다. 나도 알고 있어. 나도 알고 있었어. <laughs> 알고 있어. 알고 있어. 걱정 마. 재윤아, 좀만 기다. 나 내 집이지. 내 집이지, 그럼. 내 집이야. 아, 알려줄게. 여기는 이렇게 침대가 있고 TV 켜져 있고 이렇게 돼 있어. 근데 나 잠깐만 휴대폰 받침대 좀 갖고 올게. 이거 음소거. 잠깐만. 이거 나 뭐래니? 마이크 음소거. 재윤아, 왜 너 메시지 그거 해? 메시지 왜 지워? 아닌가? 취소된? 뭐지? 어떻게 된 거니? 그냥, 나 좋아요 눌렀구나. 너무 좋아요. Thank you. 아, 그리고 내가 실시간 제목이 사귀는 분 알려주세요라고 했는데, <clears throat> <coughs> 아, 이거 말하기가 좀 부끄럽네. 아하하. 좀, 부끄럽긴 하다. 아, 괜찮아. 내가 사귄다는 말이었어. <laughs> 안 사귀어도 안 들어와도 돼. 그냥 나랑 소통해줄 사람 들어왔으면 좋겠어. 아이슬라임? 아니, 아이슬라임? 아이슬라임은 아니야. 이거 봐봐. 클리어 슬라임. 모르겠어, 아이슬라임인 줄. 나는 그런 걸 몰랐어. 영서문구에서 팔아. 영서문구 세터? 어, 세터? 센터. 그래. 우리 문방구. 후후후후후후. 나 곧 있으면 내 용돈으로 그 체관절 인형 살 거야. 꼭 살 거야. 꼭꼭꼭 살 테다. 오늘은 재윤이 너 나간다고 말할 때까지 킬 거야. 아, 내가 지금 얼마 모았는지는 모르겠어. 근데 아직 한참 멀었지. 근데 자꾸 나 네 이름을 부르려고 해. 재윤인데. 에, 애플 젤리잼. 애플 젤리잼이 이렇게 늘었어. 너한테 주고 나서. 이렇게 줄어들었어. 엄청 줄어들었지 뭐야.
본명 말하라고? 네 이름을? 네 실제 이름을 말하라고? 네 실제 이름 재윤, <laughs> 재윤. 네 본명을. 그래도 네가 만약에 유튜브를 할 때 다 알잖아. <laughs> 뭐야 이거? 왜? 진짜 말해도 돼? 진짜로? 알았어, 재현아. <laughs> 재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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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현아. 어차피 네가 곤란하다고 해도 다시 지우면 되잖아. 그거 영상 실시간. <laughs> 크크크크. 헤헤헤. 나 오늘 할 게 없어. 실시간 오늘 밤에도 킬 거야. 알겠지, 재현아? 아, 재현아? 내가 오늘 한 6, 알았어. 다른 애들도 좀 모아줘. 뭐, 말하자면 민트나 좀 홍보 좀 해주라. 제발. 근데 민트는 꼭 그걸걸? 민트는 꼭 자기도 키고 싶어서 막 자기도 오라고 할 거고, 남의 실시간 안 들어갈걸? 와, 정말. 알았어. 뭐 다른 애들도 이렇게 추천할 수 있어. 근데 요새 리티가 안 나온다. 그 치읓 이응.
응, 응, 응. 네 앞자리 옆짝. 아니, 민트는 그 이모듬에 그 나땡이랑 나땡이 옆에. 아, 나땡이 뒤에, 뒤에, 뒤에. 니은, 이응. 아, 치읓, 이응. 걔 별명이 채용이잖아, 채용이. <laughs> 여러분 별명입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알겠죠? 나 누구한테 말하니? <laughs> 재현이 너밖에 안 말했는데. 왜 그러지? 따따따 따다라따따따. 응, 맞아. 데리고 와. 그리고 리티는 네 앞에 옆에야. 리티는. 리티. 뭐 리티 뭐 말 어쩌고 저쩌고인데 모르겠어. 리티가 잘 안 나오더라. 이 슬라임 원래 하얀 투명색이었다? 근데 내가 이거 넣어서 그래. 핫핑크 됐어. 어, 배고파. 넌 배고픈데?
오, 자꾸 떨어지잖아. 아도? <laughs> 알았어. 어, 배고프다. 우리 무슨 얘기할까? 얼평이 뭐야? 얼굴 평가? 얼평이 얼굴 평가인가? 뜬, 아, 잠깐만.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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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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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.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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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. 잠깐만. 아비오, 어, 왜 자꾸 떨어지냐? 좋아하는 사람 말하기? 나는 당연히 내가 사귀는 사람도 몰라? 알지 않아, 너? 그, 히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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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읒. 그리고 지금 썸 타는데, 걔랑.
걔는 지금 썸 같아. 걔랑 지금 썸을 하는데 히읗시응에 그 김 시옷 시옷 시, 아니 시옷이래. 히읗 시옷. 알겠지? 나 걔랑 좀 썸을 탔어? 타는 것 같아. 난 모든 잠깐만. 난 이 모든 4번. 잠깐만. 누구야? 모르겠어. 아, 나도 말했잖아. 아, 말해. 말해줘. 좋아하는 사람 남자다. 나도 남자 말했고. 아, 잠깐만. 잠깐. 몰라. 야, 너 지금 장난해? 너랑 너 반, 아니 너 반박이래. 반박이래. 반박 막나? 반박해버릴 거야. 확 그냥. 히읗시옷이 누구야? 아, 잠깐만. 이모든 호땡이? 호땡이? 뭐? 야, 내가 걔랑 썸을 타는 뒤? 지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요? 어머, 어메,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. 아니, 너 설마 8번 말하는 거야? 어? 나 8번 말하는 거야, 너? 아, 잠깐만, 나 너무 흥분돼. 8번을, 머리 아파. 깜짝아. 아, 깜짝 놀랬잖아. 에이, 깜짝 놀랬네. 애 있는 남자. 아, 나도 걔 살짝 아주 조금 이 메시지 애 있는 나, 이모듬 애 있는 남자 그거 메시지 취소해. 왜냐면 다른 사람들이 알 수 있잖아. 반박이 뭐야? 반박이.
미안해, 얘들아. 아, 얘들아래. 재현아. 내가, 한 명 들어오셨네요. 안녕하세요. 눈팅자님. 또 눈팅자시겠죠? 딱 봐도 알 것 같네요. 재현아, 네가 반박이 뭐냐고 했잖아. 반박은 그 반모 그거 한 봐. 눈팅자 나가셨네. 나가셨네? 나가셨네?
순간 큰일 날 뻔했어. 누구요? 아, <laughs> 눈팅자 누구요? 얘 말하는 거야? 아니면은 눈팅자 말하는 거야? 눈팅자, 예. 이 구체관절 인형 가짜 말하는 거니? 가발이 왜 이렇게 산발이야? 눈. 아, 눈. 뭐라고? 눈이 누구냐고? 아, 미안해. 자, 지금 배터리가 14%밖에 없어서 좀만 하다가 이따가 한 6시, 아니, 한 7시 정도 때 좀 켤 거야. 알겠지? 6시부터 6시나 7시에 켤 거야. 알겠지? 이 모래시계가 다 되면 끌 거야. 꼭 들어와야 땡, 땡땡땡땡땡. 어? 하튜. 내 실시간엔 눈팅자들 엄청 많이 들어와. 엄청 많이 들어와. 잠만. 재현아, 이거 봐. 내가 너한테 줬던 파츠들. 내 파츠 다 보여줄까? 따단. 이 얘기는 썩은 애게. 따단. 가뿐노. 응? 갑자기 분노? 왜? 내가 뭐 잘못이라도 한 거야? 갑자기 분노했다고? 왜? 내가 뭐 잘못했니? 뭐가 내가 잘못했나? 죄였나? 왜? 내가 뭐 잘못했어? 진짜 그랬어? 아, 갑자기 노래. 갑자기 분에게 노래. 아, 응.
뭔 뜻이야? 갑자기 분에게 노래? 나보고 지금 노래해달라는 거야? 아. 재현아, 너 왜 자꾸 그거를 자꾸 메시지를 삭제하는구나. 왜 그러는 거니? 당신은 두 가지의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 정답은 없습니다. 어.